강원도교육청이 새해 꼭 풀어야 할 숙제 중 하나가 정규직 전환 문제인데요. 하지만 전체 대상자 가운데 십 퍼센트 정도만 비정규직에서 벗어날 것으로 보여 반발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. 백행원 기자입니다.
도교육청 앞 영하의 날씨에 벌써 두 달째 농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일주일에 열다섯 시간 미만으로 일하는 초단시간 근로자인 방과 후 행정사들입니다. 가림막 하나 없이 종일 추위에 떠는 건 정규직 전환에 대한 요구 때문입니다. 당초 지난달 사일 정규직 전환 여부가 최종 결정될 계획이었지만 격렬한 반대에 부딪혀 심의회의가 두 번이나 무산되면서 해를 넘겼습니다.
뭐 내년에 내가 일을 할 수 있을지 미래가 보장이 안 되잖아, 그죠? 그래서 거기에 대한 뭐 서름이 가장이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.
도교육청 전환 심의 대상은 아흔다섯 개 직종 사천백삼십이 명입니다. 이 중 교육부가 정규직 전환이 어렵다고 명시한 직종 종사자는 이십구 퍼센트인 천이백십육 명. 여기에 시간 강사와 기간제 교사, 육십 세 이상 고령자, 그리고 휴직 대체 인력까지 더하면 정규직 제외자가 대부분입니다. 무기계약직 전환으로 가닥을 잡은 건 주 열두 시간이라는 탑승 도우미 사백여 명에 불과합니다. 전체 대상자의 십 퍼센트 수준만 전환되는 셈이다 보니 반발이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. 특히 방과후 행정사와 순회 보건 강사, 학교 체육 경기 지도자 등 이백오십여 명은 추가 정규직 전환을 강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.
저희들 업무부서 통해서 계속적인 확인을 하고 있는데 업무부서에서는 계속 어렵다라는 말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강원도교육청은 아직 결정된 게 아무것도 없다면서 늦어도 이달 안에는 정규직 전환 심사를 마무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G1 뉴스 백혜원입니다.